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크립토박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이 되겠습니다. 지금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 관련해서 이번 9월장 여러분들께서 신경을 바짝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대형 이벤트 일정을 지금 현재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이 이벤트 일정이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집중을 해 주셔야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 솔레이어를 통해서 한 600%, 그리고 최근에 이제 크로노스를 통해서도 한 400% 정도 챙겨드렸었는데, 앞으로 이와 같은 수익률은 잊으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왜냐면 이번에 그 월드 리버티 같은 경우는 비교 불가의 대형 이슈를 확보하고 있죠. 제가 지난번에 그 솔레이어 600과 그리고 이제 크로노스 400 관련해서 제가 이제 강조의 말씀을 드렸던 것이 바로 이제 lockup 해제 이벤트였었죠. 자, 이 lockup 해제 이벤트만으로도 지금 현재 이 정도 상승률이 나오는데, 이번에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코인 같은 경우는 lockup, 자, 그리고 동시에 소각, 자, 역대급 지금 현재 이벤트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한마디로 해서 lockup만으로도 지금 현재 역대급이 터지는데, 이번에는 뭐 lockup과 소각이 이제 함께, 한마디로 말해서 본격적인 이제 랠리 펌핑이 이제 펼쳐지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상승률이 이번 9월장 본격적으로 이제 시동이 걸리게 될 겁니다. 즉, 어디서 우리가 팔아야 될지, 지금 현 시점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목표가입니다. 목표가. 과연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lockup 해제 스케줄표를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아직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서 계시다면 제가 마지막 부분에 추가적인 설명과 동시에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 이 lockup 해제 이벤트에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신경 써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일정에 맞춰서 본격적인 랠리 펌핑이 펼쳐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중간중간에 급등이 나오는 과정 속에서 뭐 음봉이 나올 때도 있고 약간의 추세 변동성을 줄 때도 분명히 있을 텐데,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흔들리고 정리를 하시면 절대 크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만큼 잘 버티고 일정까지 끌고 가느냐가 lockup 해제 이벤트의 핵심적인 포인트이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움직여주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는데 중간중간에 뭐 5% 먹고 뭐 10% 먹고 파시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 lockup 해제 스케줄표를 보내드리는 이유가 뭐 단순히 뭐 5% 10% 챙겨드리려고 제가 이와 같은 자료집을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도 변함없이 솔레이어 600%, 뭐 크로노스 400% 뿐만 아니죠. 펭귄, 퍼치 펭귄 400%만큼의 수익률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스케줄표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신경을 좀 바짝 쓰시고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끌고 가시는 것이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요것만 잘 챙겨주시면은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날 수가 있는데 lockup 해제와 동시에 소각 이슈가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 보통 1년에 뭐 한 번, 두 번 찾아오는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거 기회 왔을 때 활용을 좀 잘 하셔야 됩니다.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집중을 좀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 제가 늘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 기회라는 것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비롯해서 이 소각 이슈가 이제 겹침으로써 역대급 슈팅이 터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대단히 속도가 빠를 겁니다. 왜냐하면 단기간 내에 수백 프로 정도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는 굉장히 빠른 속도의 펌핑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매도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이 매도 타이밍은 차트가 아니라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데 lockup 해제 이벤트 1에서 2주 전, 여기서부터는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고 차트가 이제 꺾이면은 싹 다 정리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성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